너무 재밌어요.
돌아보니까 어떠세요?
노후 건물을 사서 value up해서 제 매각까지 가는 게 정말 메리트가 있고 빨리 움직여야겠구나.
아,
어, 빨리 움직여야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아, 원래 뭐 다른 투자 해보신 거예요?
어, 아파트 투자는 많이 했죠.
최종 목표는 그러면 뭐죠?
네. 어, 아파트로는 좋은 입지들을 다 해놨으니 이제 강남 건물 해야죠.
많이 보러 다녔는데 이렇게 논스톱으로 헌 건물 이렇게 밀어버리고 짓는 것까지 컨설팅을 이렇게 잘해주는 데가 없고, 뭐 민원 처리서부터 모든 걸 너무 이렇게 일사천리로 잘해줘서 마음에 들어가고 여기서 사가지고 질라고.
아, 예. 올 초 일월 달에 왔다가 선택해 주신 물건을 뒤로 하고 <laughs> 다른 데서 이제 했었는데 그걸 조금 지금 조금 후회하고 있죠. 예.
후회하신 이유가 뭐예요?
돌이켜 보면 이제 되게 좋았던 물건들을 많이 소개시켜 주셨는데 그냥 절대적인 금액만 보고 평단가만 보고 조금 잘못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음. 후회하고 있습니다. 많이 공부됐죠, 이제. 후회 없는 선택을 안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스터님이 이렇게 사례 설명을 다 해주시고 현장을 돌으니까 굉장히 더 이렇게 유익하고 그다음에 현장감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같이 이렇게 다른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이게 맡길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value up에서 매각까지. 그래서 이런 쪽에 특화되신 분들 같아서 한번 꼭 들어봐야겠다 해서 왔어요. 네.
실제로 어떠세요?
아, 되게 도움돼요. 왜냐하면은 새로 지어지기 전의 모습하고 또 새로 지어진 모습을 딱 비교하고 또 이게 수치상으로 나와 있는 그 업그레이드 됐을 때 달라진 그 수치들 그런 거 다 확인하고 보니까 좋네요. 네.
저는 아파트나 상가 이런 것들은 한 십 년 정도 했었고요. 그런 부분들 정리해서 이제 건물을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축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막연하게만 생각을 하고 우연히 진영쌤을 알게 됐는데 신축하고 이렇게 임대까지 하고 거기까지 이게 뭔가 책임지는 모습인 것 같아가지고 신뢰가 좀 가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여기 오니까 더 신뢰있는 게 직원분들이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거예요.
이거 완전 hot place예요. 근데 네이버 블로그에다 소개시켜주고 싶은 장소예요. 게다가 맛이 너무 좋아요. 투자를 해도 이런 식으로 직접 운영을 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고,
이런 거는 생각을 못 해봤던 부분이에요. value up 하는 것만 생각을 했었지 수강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대표님들이 없으신 것 같아요. 진짜 오늘도 어제 못지않게 감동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진짜 아파트 한 채로 그냥 안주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기회에 정말로 큰 동기부여가 됐고, 사실 큰 금액만 생각했었는데 작은 금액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큰 소망이 생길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내 친구도 여기 개업해 있고 그래요. 그래서 한 칠, 팔 년 전부터 많이 다니던데요. 원래 사람도 많고 그런데 이게 좀 칙칙한 동네였는데 이렇게 이뻐지네요. 이렇게 이 공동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끼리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 것도 오픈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정보도 나누고, 일반적인 만남에서는 이야기하기 조심스러운데 여기서는 다 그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시기 질투한 사람도 없고 <laughs> 그러니까.
그 아무래도 이런 현장들을 많이 보여주시니까 그것 통해서 좀 견문을 넓혀가는 것 같아요. 얼마의 투자금이 들어갔고 또 어떻게 다시 재매각했는지 들어보니까 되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는 거를 너무 많이 배우게 됐어요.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겠지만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이제 뭐 건물 투자도 건물 투자고, 오늘은 약간 그 사업적으로 매출이 좋은 것들도 직접 보니까 건물을 사서 사업적인 것까지 내가 이제 컨트롤하고 이제 같이 플러스를 한다면 엄청난 시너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유익했어요. 장이 안 좋은 게 기회인 것 같고, 사실 지금 아파트 투자 쪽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뭐 그게 규제라든지 아니면 가-, 실거래가도 떨어지고 금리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뭐 전세입자, 뭐 진짜 매수자, 매도자 다 못 움직이는 상황이라서 지금이 그래서 오히려 그 건물이나 이쪽을 보고 움직이면 다른 분들보다 큰 성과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이렇게 돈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마련하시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마련해 주신 우리 대표님이야 임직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이렇게 기회가 돼서 좋으신 분들 많이 만났는데요. 계속 연락하면서 건물 이제 취득하시는 것들까지 잘해서 더 모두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모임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기로 이렇게 참여하게 된 게 나중에 진짜 큰 영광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건물 투어 다니니까 너무 행복하고요. 오늘 너무 행복한 어, 배움이 있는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